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스파라거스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스파라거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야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나 맛있는 음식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. 아스파라거스는 비타민 A, C, B, K 그리고 엽산과 갈색 섬유, 칼슘, 마그네슘, 칼륨, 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. 아스파라거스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아스파라거스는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칼륨과 비타민 K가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아스파라거스에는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점도 있습니다. 저칼로리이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